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밤입니다. 오늘도 부지런히 매매를 해보려고 했지만 일단 시장이 오늘 급락을 좀 한번 했었잖아요. 여기 마이너스 한 천삼까지 내려갔다가 또 기준선까지 쫙 끌어올리기는 했습니다. 그래서 좀 매매를 좀 지양하고 좀 갖고 있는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나 좀 살펴보면서 하루를 좀 보내봤는데요. 음, 뭐 투자 요거를 잠깐 보면, 음, 아침에 막 개인들이 코스닥을 한 열 시 부근이랑 한 열한 시 부근에 좀 매수를 막 하다가 결국은 한, 한 두 시가 다 돼서는 쫙 다 이게 뭐 반대 매매가 나온 건지 다 이렇게 매도가 나오고 그것을 외국인과 기관이 좀 쓸어가는 그런 코스닥의 모습은 좀 보였습니다. 뭐 그 모습을 보였고, 그래서 이렇게 쭉 그 분봉으로 좀 보면 아까 한 두 시 정도였잖아요. 이제 열한 시부터 이제 바닥을 이때 개인이 엄청 많이 매수, 매수를 했다가 막 이제 던지니까 쭉 끌어올렸어요. 그죠? 또 그런 모습을 보이는 하루였고, 그리고 이제 오일선이 코스닥이 천삼십 정도가 되거든요. 그래서 내일도 저는 항상 기준을 천삼십이를 두고 그 이상에서는, 어, 매도를 조금 해보려고 혹은 수익 실현을 해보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, 또 천삼십이 아래로 내려가면 좀 매수를 해보려고 좀 노력을 하는, 째려보는 그렇게 좀 관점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코스닥 주봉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이게 추세선을 뚫었다가 내려왔는데, 음, 이번 주가 이제 목요일, 금요일 이틀 남았잖아요. 그러니까 한 오 주선이 천십, 한 삼이 되는데 그것만 좀 안 깨고 이번 주가 좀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만 좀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좀 종목별로 좀 사-, 한 다섯 종목을 오늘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다 좀 마이너스가 나 있습니다. 마이너스가 나 있는데 큰 막 어, 마음 불안감은 없어서 좀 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첫 번째는 시그네틱스라는 종목인데, 뭐 이전에도 한번 영상 다 남겨드렸던 그런 종목들입니다. 이 시그네틱스 같은 경우에는 한 여기 보시면 제가 메모를 해놨는데요. 메모를 좀 해놨는데, 아, 주요 임원이 오만 주를 천사백삼십구 원, 삼만 오천 주를 천삼백육십이 원에 일단 매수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저는 이 종목은 한 천사백 원이 좀 중요 가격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었고, 그래서 계속 좀 매매를 했습니다. 뭐 팔았다가 뭐 다시 매수를 하다가 그렇게 좀 하고 있는데, 여기 보시면은 매매 내역이, 아, 여기 엄청 엄청 매매를 많이 했죠. 매수 매도 계속 매매를 했는데, 여기 보시면은 또 그래도 나름 승률도 뭐 큰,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칠 퍼센트, 이 퍼센트 계속 그런 수익을 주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로 있고, 일단 요때 지난 월요일에 좀 거래를 실어놓고 이틀 오늘 마지막 천팔백 원까지 조정을 주면서 마지막 좀 조정을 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시간 외를 보았더니 뭐 뉴스가 아마 뭐 파운드리인지 뭔지 그것 때문에 이렇게 좀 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은 얘는 연봉을 좀 봐야 되는데요. 다시 천사백 원이 중요 가격이다 라고 본다면 그것의 두 배, 한 이천팔백 원을 일단 <clears throat> 기본으로 일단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, 일단 최대 그 저항은 일단 어디냐면, 어디를 뚫, 뚫어야 뭐 날아갈 수가 있냐면, 얘는 이천육백 원을 뚫어야 그 다음에 또 단계를 갈 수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여기 한 사천팔백 원, 오천 원까지 가려면은 어디를 좀 강력하게 뚫어줘야 된다. 이천육백 원을 좀 강력하게 뚫어줘야 되는데, 이제 또 저도 의사결정을 해야겠죠. 이제 제가 마이너스 한 삼, 사 퍼센트가 나 있는데 내일 번쩍거릴 때 한 오 퍼센트, 십 퍼센트 좀 먹고 나와야 할지, 아니면은 좀 올라갔다 내려온다 하더라도 좀 버티면서 오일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한번 쭉 끌고 갈지, 또 내일 움직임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 이제 저는 여기 저항선이 한 일봉상 한 이천백오십 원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천백오십 원을 강력하게 뚫으면 한번 다시 이천백오십 원이 내려올 때까지 한번 버텨보고, 뭐 찌글찌글 되면 또 욕심 안 내고 또 매도하고 나와야, 나오고 또 분봉을 보고 재매수를 한번 노려, 노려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크게 내일은 이제 부담스러운 자리는 아닌 것 같고, 모든 주봉의, 어, 모든 주봉의 움직임은 일단 간다라고 보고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내일장의 관전 포인트는 어디다? 관전 포인트는 요렇게 제가 한번 그어 볼게요. 이렇게 그으면은 추세를 주봉상 돌파를 하고, 이번 주가 목요일, 금요일 남았잖아요. 여기서 막 움직인데 좀 버텨준 다음에 다음 주에 위로 쫙 뻗어줄 때 그때 매도를 좀 생각을 해볼까, 그렇게 일단 생각은 하고 있고, 근데 말 그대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, 어, 제 생각과 좀 다르게 움직이면 또 거기에 대응을 해서 또 수익을 내고 또 현금도 챙기고 그렇게 한번, 어, 계획을 세워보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와이지 플러스인데요. 얘는 계속 제가 분할 매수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. 어디서 좀 수익을 잘 전 내고 나왔었는데 여기 보시면 수익 잘 냈잖아요. 백만 원 이상 냈던 것 같은데, 음, 일단은 얘는 이렇게 추세를 좀 보시면은 이 추세를 이렇게 딱 이 전 추세에 딱 닿았을 때 매도를 했었어요. 여기다 세 번 다 그렇게 했죠. 다시 보시면 여기 추세 상단, 상단, 상단에 매도를 하고, 근데 추세를 이때 뚫었잖아요. 이렇게 뚫었을 때 한번 또 매도하고, 그 다음에 다시 재매수, 계속 매수 매도를 이어서 가고, 여기서 이제 좀 물렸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<laughs> 쫙 내려올 때 다시 매수를 했는데, 좀 간단한 차트로 보면 결국은 제가 이 자리에서 계속 매수를 했던 거고, 사실 오늘 좀 현금이 있었으면 마지막 매수를 여기서 했어야 되는데 뭐 매수를 아직 못한 채 일단 마무리가 되었고, 수급이 다시 완벽하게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아마 웬만한 개미들은, 그러니까 큰 그림을 그리지 않는 개미들은 아마 뭐 만 원 이상에 물렸다가 다 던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저는 결국은 이 만 구백오십 원 고점을 넘어간다라고 판단을 해놓고 단가는 한 만 원 이하로 잘 맞춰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 아마 좀 슈팅이 좀 나온다면 좀 수익권으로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, 얘는 무엇보다 지금 연봉상 한번 이 보라색 선을 몇 번이나 뚫었어요, 지금? 한 번, 두 번, 지금 세 번째 뚫은 거기 때문에 전 충분히 이 만 구백오십 원을 강력한 수급과 함께 아, 뚫어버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뚫을지 안 뚫을지 모르겠지만 마치 다날과 비슷한 것 같아요. 다날이 어땠냐면 지금, 지금은 이렇게 뚫려 있지만 여기 부근에서 한번 만 얼만가 올라갔다가 한번 내려왔어요. 월봉으로 보시면 한 여기 정도가 될 겁니다. 제가 아마 여기서 매도를 하고 나왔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만 원을 딱 뚫을 때 제가 아마 매도를 했었을 거예요. 제 기억에. 혹시 그게 있나 한번 볼게요. 다날이 매매, 어, 여기 있네요. 여기 정말 매도를 구천칠백삼십 원에 매도를 하고 나왔네요. 이때 이렇게 딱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 결국은 근데 이렇게 쭉 내려오긴 했지만 다시 거기로 올라가서 좀 신고가를 쓰고 있는, 여기 수익도 그래도 잘 났네요. 뭐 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잘 났던 종목 중에 하나가 다날이었는데 이것처럼 월봉상 이런 모습은 한번 와이지 플러스도 좀 남겨야 되지 않을까. 지금 올라갔다 내려왔거든요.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위로 쫙 뻗을 때 만 사천 원이나 오천 원쯤에 좀 매도할 수 있는 좀 기회가 있지 않을까, 일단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에이플러스에셋인데요. 오늘 엄청나게 좀 마이너스가 많이 떨어졌었죠. 그죠? 얘도 내역을 보시면은 사실 오늘이 마지막 또 매수 기회였는데 제가 매수, 어, 잘 마지막 매수를 못했습니다. 여기 계속 후, 계속 떨어질 때마다 장중에, 어, 장중에 좀 꼬리 부분에서 계속 매수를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육 일 동안 제가 매수를 해놓고 오늘 일단 반등이 좀 세게 잘 나왔습니다. 마지막 구천삼백삼십 원 이백일 선을 딱 찍더니 이 핑크색 선인데요. 핑크색 선을 딱 찍더니 일단 쫙 올라왔고, 내일에 일단 관건은 그 오일선을 좀 뚫어줘야겠죠. 제 맘 같아서 한 이십일선 한 만 천 원을 일단 강력하게 좀 뚫어놓고 내일 좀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는데, 내일 한번 위로 쭉 한번 한 뭐 만 이천 원까지 한번 쭉 올라갔다 내려오지 않을까. 근데 전 아마 올라가도 잘 매도는 안 할 것 같은데, 하여튼 올라갔다 내려오면 거기에 또 대응을 해주고, 이게 제가 추세를 한번 보았더니 주봉을 아마 이렇게 그려놨어요. 그래서 아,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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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하단 부분까지 내려오려나 싶은데 일단 내려는 왔어요. 원래 마지막에 여기 오늘 한 구천삼백 원대 좀 마지막 매수 좀 했어야 되는데 현금은 갖고 있었는데 매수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딱 찍고 이제 주봉, 어, 포바닥을 이제 한 거예요. 이제 해놓기 때문에 이제 위로 올라갈 일밖에 없지 않을까. 오늘 다 이틀 동안 개인들도 다 털렸고 수급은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종목은 엄청 오래 매매를 했던 종목이에요. 여기 매매 내역을 보시면은 제가 소위 잘 아는 종목 중에 하나라서 여기 보시면 저기 매매를 엄청 많이 했잖아요. 그죠? 여기 매매 내역을 보시면 <laughs> 이렇게 매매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얼마나 얘를 이 종목을 팠었겠어요. 근데 물론 이렇게 판다고 해서 또, 또 제가 손절을 안 할 수 있는 또 방법은 없지만 또 이러다가 또 뭐 악재가 떠서 또 이렇게 확 내려오면 저도 뭐 쫄겠죠. 저도 뭐 사람인데 쫄겠죠. 근데 올라갈 확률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일단 제 원칙상 원칙을 한번 지켜보면서 음, 못해도 한 만 사오천 원은 가야 제가 좀 마음이 풀릴 것 같고, 목요일 금요일 포함해서 이번 달이 어, 사 거래일 남았어요. 그러면은 지금 오 개월 선이 만 사백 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이번 달 뭐 확 올라가 주면 좋겠지만 제가 제일 바라는 건 한 만 오백 원 정도에만 이번 달 캔들을 좀 만들어 놨으면 좋겠다. 그럼 월봉상으로도 완벽한 차트가 되기 때문에 뭐 제 희망을 좀 이루어주, 이루어, 희망을 좀 이루어 봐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말이 꼬이네요. 그래서 좀 만 오백 원의 그 탈환 여부를 좀 기대해 보려고 합니다. 수급도 괜찮아지고 있고 일봉도 거의 다시 차트를 만들고 있다. 이렇게 지금 주봉상 이렇게 파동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음, 기대를 해본다. 그 다음에 또 기대하는 게 또 지니어스라고 해가지고 제가 또 계속 분할 매수를 했습니다. 근데 사실 얘도 또, 또 매수를 여기서 네 번째 계좌에서 이렇게 매수해놓고 아, 제, 제가 사고 싶은 양의 절반을 매수해 놓고, 그 다음에 급락할 때 또 여기 구천오백 원쯤에 또 한 절반 매수하고, 또 그 다음에 또 매수를 이렇게 했습니다. 물론 저가는 구천 원도 한번 깨지긴 했지만 뭐 나름 저가에 잡았다 생각을 하고, 기준선, 요 초록색 기준선 위에 올라가고 이제 오일선이 위에 있는데 일, 이, 삼, 사, 오, 내일 이제 오일선이 요렇게 좀 꺾여 내려올 거예요. 그럴 때 이제 갭상승을 해서 오일선 위에만 이제 탈환을 하면 좀 강력한, 좀 위로 쫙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고, 일단 이 연봉을 보면 제가 옵티시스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었는데 이, 이게 올라가기 전에 차트랑 좀 비슷합니다. 이, 여기, 여기 고가 만 삼천 원 돌파, 이것도 아마 영상에 남아 있을 거예요. 만 삼천 원 넘으니까 거의 뭐 세 배를 갖고, 또 한양 디지텍이라는 종목도 연봉이 물론 얘도 매매를 했었는데 맨날 거래가 많이 없었어요. 제가 이거 매매한 내역이 있을 텐데, 어, 여기 이렇게 좀 매매를 했었잖아요. 그죠? 엄청, 여기서 엄청 매매를 많이 했어요. 이것도 되게 손절도 했었네요. 손절. 이게 수익도 났었지만 손절도 했던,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, 이런 데서 사실 큰 그림을 제가 믿었다면 이렇게 이 밑에서 또 잡았어야 되는데 뭐 그러지는 못했고, 어쨌든 이 급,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이유는 연봉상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이에요. 근데 그래서 지금 시그네틱스도 그렇고 YG 플러스 에이플러스에셋, 마지막 지니언스, 그 다음에 지난번에 매매를 했던 옵티시스도 그렇고 다 이렇게 연봉상 위에가 뚫려 있기 때문에 지니어스는 정말 어디만 돌파하면 어, 역사상 상장대의 고가 만 육백 원만 이제 돌파하면 돼요. 한 천 원 정도가 남았습니다. 그래서 그걸 돌파하면 옵티시스처럼 좀 크게 한번 가지 않을까. 그리고 수급도 좋고, 예, 또 뉴스도 좋습니다. 그래서 일단 한번 도전은 해봤고, 저는 한 처음에는 어, 어디서 물렸었는데 처음에는 얼마에 만 삼백칠십구 번이네. 그래서 계속 매수를 해가지고 아마 단가가 제가 만 원 이하로 일단 맞춰놨기 때문에 이제 한 번만 위로 솟구쳐주면 저는 좀 홀딩을 할 때 마음이 좀 편하게 홀딩하지 않을까. 그리고 월봉도 어, 쌍바닥을 딱 찍었기 때문에 지표상 일단 한번 버텨보려고 하고, 뭐 항상 좋다고 생각하고 매수하지만 물리는 게 또 제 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쨌든 일단은 좀 다시 돌아와서 다시 양봉을 만들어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들고, 뭐 지금 전고점을 이렇게 돌파해 놨기 때문에 이제 위로 한번 솟구칠 때 또 욕심 안 내고 또 일부 물량은 또 정리하고 또 다른 종목 매수하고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은 한국바이오젠인데요. 얘는 이제 이번 달이 오 개월 선과 십 개월 선을 동시 돌파하는 그런 위치의 차트이고, 어, 상장할 때 최대 거래가 있었는데 그것의 고가가 한 만 오천오백 원 정도가 돼요. 저는 일단은 만 오천오백 원을 가야 된다라고 일단은 보고, 그 만 오천 원의 두 배, 한 삼만 원까지 일단 가야 된다라고 보는데, 뭐 가더라도 제가 뭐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예전에 이제 제가 테이팩스에 꽂혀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, 이, 이것도 아마 매매 내역이 있을 겁니다. 이것도 매매를 참 많이 했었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매매를 했잖아요. 그죠? 수익도 좀 그래도 내고, 내, 근데 얘가, 제가 이때 이천이십 년 구월에 매매할 때 어떤 걸 설명드렸었냐면, 이때요, 이때. 요때였어요, 요때. 그래서 제가 이때 어떻게 설, 그 영상도 아마 많이 남아있을 거예요. 이때 최대 거래의 고가, 상장대 고가 사만 원을 돌파하면 사만 원의 두 배, 한 팔만 원은 갈 겁니다. 근데 저는 <laughs> 가더라도 아마 조금 매매하고 나올 것 같습니다. 라고 아마 제가 영상을 남겨놨었는데, 와, 이렇게 진짜 팔만 원, 십만 원 가까이 갈지 몰랐어요. 근데 이 한국바이오젠이 약간 테이팩스의 예전에 여기 있잖아요. 이 테이팩스의 한 구월 정도인 것 같아요. 거의 세 배를 갔잖아요. 한 일 년 동안. 한국바이오젠도 여기 이제 거의 이, 지금 오늘 구천삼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해서 한 세 배는 가지 않을까. 그래서 한 삼만 원 정도까지는 간다라고, 뭐 간다라는 보장은 없지만 간다라고 보고, 중간중간 혹시 매도를 하더라도 이렇게 피레침 나올 때 매도를 혹시 한다 하더라도 또 재매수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한양 디지텍이나 테이팩스 또 놓쳤던 그런 것을 교훈 삼아서 매수를 하고 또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또 다시 한번 또 저점을 주면 또 재매수도 하고, 그렇게 한번 이 종목을 구워 삶아 <laughs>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이렇게 다섯 종목을 한번 살펴봤고요. 여기 밑에 것들은 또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인데 어느 날 좀 솟구치게 되면은 또 거기에 대한 또 설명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또 좋은 음악 또 좋은 음식 자 우리 경험하면서 살아보기를 희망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행복 자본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